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4일 월요일인 줄 알았지만 월요일이 아니고 화요일 오전 7시 23분을 가리키고 있는 아침 이른 시간에 또 한 대 포드 익스플로러 출고 인도 기록을 위해서 이렇게 일찍 시작을 하였습니다. 네, 어제는 이제 뭐 또 3.1절 연휴다 해가지고 우리 또 로이 친구들이랑, 친구들이 아니고 <laughs> 로이 어린이집 친구랑 이제 어린이집 졸업해가지고 이제 곧 유치원 이제 오늘인가? 내일인가? 큰일이네. <laughs> 그 뭐지, 뭐라고 해야지? 하여튼간 첫 번째 <laughs> 출근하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어린이집 이제 친구랑 저기 너무 너무 재밌게 저기 을왕리 쪽 영종도 가가지고 막 놀고 먹고 뭐 그렇게 하루를 알차게 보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이 월요일인 줄 알았지만 <laughs> 월요일이 아니고 화요일입니다. 네. 아무쪼록 우리 동반자 고객님분들, 예비 동반자 고객님들 아름다운 3월 시작 멋지게 출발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저기 서울 성북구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께서 로이보다 어린 아이가 있는 이제 막 되게 파릇파릇한 표현이 좀 뭐 할지 모르겠지만 되게 아름다운 커플이에요. 아기가 한 명이 있는데 이제 좀 더 크고 튼튼하고 무엇보다도 안전이 최우선인 차로 바꾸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20년식 투싼을 몰고 계시는데 투싼을 저한테 맡겨주신 후에 오늘 이제 곧 투싼을 몰고 오실 건데 투싼을 두고 오늘의 주인공 포드 익스플로러를 몰고 가시게 될 텐데요. 분명히 사랑하는 가족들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져 드릴 것이라고 자부하는 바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 동반자 고객님이 ST라인이거든요. 네, 2025년식 포드 익스플로러 ST라인의 화이트에 요즘 인기가 정말 높죠. 레인지로버 스타일의 C필러와 천정 roof wrapping이 들어갔는데 그냥 단순한 wrapping이 아닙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따 영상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상쾌한 일주일 출발하시길 바라겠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시작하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서경욱입니다. 오늘 우리 동반자 고객님 익스플로러 ST라인 출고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우리 가족분들과 추억이 될 수 있는 영상 편지 한번 짧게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랑하는 나의 아내 슬기야, 그리고 누구보다 이쁜 내 딸 이연아, 우리 새 차 익스플로러와 함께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같이 이겨내보자. 사랑해.
<laughs>
그리고 우리 멋진 작품 만들어주신 우리 서경욱 팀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안전운전 하시고요. 익스플로러가 진짜 사모님이 그러셨잖아요. 무엇보다도 안전이 최우선으로 생각하셨다.
네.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4일, 네, 화요일이고요. 우리 서울 성북구에 계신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익스플로러 2025 st라인 출고 인도를 드리는 날입니다. 네, 투싼을 몰고 오실 텐데요. 지금 보면은 ST라인의 화이트 색상입니다. 바로 옆에 블랙 색상이 있는데요. 화이트 색상에 지금 전면 그릴 보시면 기존의 이 블랙 그릴에 가운데에 원래 이 파란색 엠블럼을 스모그 엠블럼 시공이 들어갔는데, 기존에는 이 엠블럼 시공을 그 PVC 재질로 시공을 했었어요. 그런데 약간 시간이 지나면 약간 좀 갈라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서 지금 TPU 재질로 해가지고 재생 복원이 되는 그런 필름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모그 엠블럼을 TPU 재질로 해가지고 이제 블랙 PPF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게 좀 시공이 들어갔고, 기존에 이제 순정 레터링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휠을 보시면은 지금 그레이, 무광 그레이 휠을 블랙 에디션 휠로 해서 블랙으로 쫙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단순히 그냥 블랙 도장하는 게 아니고 샌드블래스트로 일일이 다 갉아낸 다음에 회색으로 도색을 후에 열처리 후에 블랙 도장 후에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들어갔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udguard가 기존에 없죠. mudguard 시공 네 군데에 들어갔고요. All black side step. 아무래도 전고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밟고 올라가는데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고정식으로 해서 all black side step 시공 들어갔고요. 광각 미러 시공은 필수라고 말씀드렸죠. 광각 미러 시공 들어갔고, 문을 열거나 이제 하면은 이제 그 퍼들램프 시공이 이제 야간에 바닥에 촥 싸지면서 되게 멋스러운 그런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시공을 했고요. 네, 그리고 뭐 썬팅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제 30%에 15%로 해서 가장 스탠다드한 농도로 해서 썬팅 시공이 들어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요즘에 인기가 굉장히 높죠. 지금 이 블랙 에디션 휠에 너무도 잘 어울리는 레인지로버 스타일로 해서 요즘 C pillar랑 라인을 쫙 일자로 해가지고 천정까지 지금 roof skin이랑 이제 C pillar 이제 wrapping이 들어갔는데 그냥 일반 단순히 wrapping이 아니고요. 예전에는 스모그 엠블럼과 마찬가지로 해서 PVC 재질이었는데 이제 TPU 재질로 해가지고 블랙 PPF 시공이 들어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블랙 PPF는 말 그대로 거의 뭐 재생 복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얘가 내구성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뭐 3년이 지나든 5년이 지나든 이 동일한 이런 느낌을 계속 가져다 드릴 것을 분명히 자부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은 지금 tail light가 이렇게 빨간색 tail light를 스모그 tail light로 역시 마찬가지로 TPU 소재로서 블랙 PPF 시공이 들어갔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뭔가 좀 black and white가 극명하게 이렇게 나뉘어지는 너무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멋있죠. 레인지로버 요즘 제일 인기가 높아요. 천정까지도 쫙 시공이 들어갔고 C pillar 거의 뭐 유리랑 high glossy랑 거의 흡사한 그런 재질과 그런 스펙을 보여드리는 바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쁘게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네. 아, 지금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물량이 지금 가장 많이 입항이 되는 색상이기 때문에 계약을 하시면은 거의 뭐 대기 없이 그냥 출고 인도가 될 것 같고요. 블랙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뭐 거의 한 80번대로 육박하는 그런 대기자들이 있기 때문에 한 달에 약 한 많이 들어와도 20대 정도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블랙 색상이. 그런 걸 감안하면은 3개월 이상의 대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ST라인 지금 배지가 붙어 있는데요. 지금 고객님 요청하에 S라인 배지도 띄었어요. 뭔가 깔끔하면서도 뭔가 진짜 깔끔하죠. 네, 뭐 이거는 호불호가 있기는 하지만 우리 고객님 요청하에 지금 띄었고, 저의 이런 블랙 에디션 인증 정품 인증 배지를 여기 좌측 하단에 붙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너무 멋지게 작업이 들어갔고요. 우리 동반자 고객님 정말 가족을 위해서 차를 선택을 했다고 하셨어요. 네, 무엇보다도 안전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고, 특히 사모님께서 안전한 차, 안전한 차를 말씀을 해주셔서 최종적으로 뭐 여러 가지 브랜드, 여러 가지 차종들과 고민을 하셨지만 마지막 선택은 포드 익스플로러였습니다. 분명히 포드 익스플로러가 우리 가족들의 안전을 책임져 드릴 거고요. 오늘부터 펼쳐지는 포드 익스플로러 life, 저 서경 팀장이 처음부터 마지막 타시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3월 봄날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런데 와, 어제만 해도 제가 야외 커피숍에서 커피를 먹었었는데 와, 오늘은 바람도 엄청 불고 춥네요. 네, 아무쪼록 일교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오늘 3월의 두 번째 출고 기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